한스의 하브루타 로마서 3장 후반부 계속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참 하나님의 <laughs> 의가 진짜 이 땅에 필요한 건가? 참.
말도 크게 하면 잡혀가요.
<laughs> 자, 하여튼 참 예나 지금이나 참 하나님의 말씀은 늘 이렇게 무시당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말씀이 전해져 오죠. 예, 생수가 인기는 없지만 그대로 계속 팔리고 있는 것처럼. 자, 한번 볼까요? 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복음을 바로 깨닫고 경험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서 무엇이 죄인지를 바로 알아야 한다.
네.
물론 하나님 은혜의 말씀이 아니면 죄를 바로 알 수가 없다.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쳐나니 라는 말씀을 오해하여 직접 죄를 경험해보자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다. 와.
예.
그러나 이 말씀은 하나님 은혜의 말씀에 비추어 보면 원래 우리 인생들에게는 죄가 가득하다는 말씀이다.
<laughs> 자, 이런 사람들은요, 그냥 경험해보자 이런 사람들은 이제 사실은 믿음이 뭔지를 모르는 사람들이죠. 궤변이죠. 네.
죄는 하나님과 선악과 언약이 깨어짐으로 시작되는데 이 죄악으로 인간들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보다도 자신들의 판단과 자기 의의 옷을 입게 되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들이 만든 자기 옷으로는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직접 만들어주신 의의 옷을 입혀주셨다.
이제 가죽 옷을 입혀줬다 그랬는데 그 가죽이 무슨 가죽이라고 그래요? 사람들이?
유대인들은 소가죽이라던데.
예. <laughs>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선악의 기준과 판단은 오직 하나님께서 하신다. 인간들이 하나님께서 금하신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선악의 판단을 자신들이 하겠다는 것인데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불법이요 죄악의 근본이 된다. 결국 자기들이 판단한 자기 의의 옷을 입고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게 되었다. 율법의 행위로 의롭게 되었다는 것은 자신들이 마음대로 만든 옷으로 자신들의 부끄러움을 가려보겠다는 것과 같다. 율법을 통해서는 죄를 깨닫는 것이며 결코 하나님의 의에는 이룰 수가 없는 것이다.
욥기서 보면요, 자기 자녀들이 파티를 하고 나면은 지 아버지가 불러서, 욥이 불러서 어떻게 했다 했어요?
예.
제사를 지냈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요, 파티를 하고 나면은 젊은 애들이 그 펜션 같은 거 빌려가지고 파티하고 나면 어떻게 돼요? 난장판 됐다고 <laughs> 그런 신문들이 나오는데 인간들이 그런 거예요. 네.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나야 한다. 이 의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이며 복음이다.
음,
하나님께서는 유대인에게는 율법을, 이방인들에게는 양심의 법을 주셨다. 이들은 하나님의 바른 의도를 알지 못하고 이것들로 자신들의 의를 이루고자 자신들의 판단으로 자신들의 옷을 지어 입고 있다. 율법도 하나님의 선한 목적을 따라 인간들에게 주어졌는데 이 선한 목적은 죄를 깨닫고 하나님 은혜의 자리에 나가는 데 있다.
음, 음,
은혜와 율법은 서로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의 집안에 있는 두 개의 기둥이다. 율법 속에는 하나님의 의로 나가는 길이 있는데 이 길을 완성시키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 자신이시다. 율법의 선고로 모든 사람은 죄인으로 정죄되었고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하였다.
음.
인간의 구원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의인데 이 의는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은혜로 주어지는 것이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가 필요한 사람들은요, 죄가 많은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의사 언제 병원에 가서 의사를 봅니까?
많이 아플 때 가죠.
<laughs> 이제 그런 거 비슷한 것 같아요.
어지간히 아프면 안 가요.
<laughs> 그렇죠. 그러면 안 아프면 내가 건강하다 이렇게 생각하죠.
하나님의 의는 창세 전부터 영원까지 온전히 하나님께 계획하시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온전케 하셨기에 사람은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다. 그러면 성도들의 하나의 계획된 각본으로 로봇처럼 살아가는 것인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전 성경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계시한 책이기에 이미 완성된 구원 역사가 완전히 담겨 있다. 성도와 교회는 창조주이시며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온전한 하나님의 의도를 선물로 받았지만 제한된 인간은 온전히 깨달을 수도 경험할 수도 없다. 성도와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받았다는 것은 이 율법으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다한다는 말도 아니며 또한 이 율법을 행함으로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있다라는 말도 아니다. 자기 판단에 따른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라는 말도 아니며 어차피 하나님의 애정 속에 더 있는 것이니 어떤 경우라도 구원은 빼앗기지 않을 것이라는 자기 확신 속에 살아가라는 말도 아니다. 사람이 아무리 성경을 깊이 알고 은혜를 풍성히 체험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함부로 스포, 소설이나 영화의 정보를 미리 알려주는 것, 스포일러 할 수 없는 것이다.
스포일러, 예. 음.
성경의 감독이신 하나님께서는 사람과는 높이와 깊이가 다른 분이시기 때문이다. 성도와 교회는 항상 그분의 말씀 앞에 겸손해야 한다.
예, 예. 자, 예.
맞습니다.
율법 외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율법과 선지자의 증거가 되었다고 했는데 왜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괴할 수 없고 더 굳게 세워야 된다고 했는가? 이것은 율법의 바른 목적은 영원히 폐할 수 없다는 말이다.
자, 그러니까 사실은요, 우리가 이제 믿고 예수도 열심히 믿고 율법도 열심히 행하면 안 됩니까? 어?
두 가지를 다 해요?
예.
좋겠죠. 두 가지 다 하면.
예.
어.
우리 힘으로는 안 돼요.
예. 근데 이제 율법을 지키려다 보면은 이제 그쪽의 균형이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무시하게 되는 거예요.
네.
이게 배치가 되는 거예요, 사실은요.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이스라엘 이제 유대인들은 그걸 싫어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도 이스라엘 가면요, 그 십자가 그게 없다가 하잖아요. <laughs> 전부 다 우리 가봤잖아요.
네.
예.
돌아서 있죠.
돌아서 있는.
원으로.
<laughs> 뭐가 그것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십자가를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네.
예. 예.
유대인은 자기의 의로 율법을 읽었지만 성도는 은혜로 율법을 읽어야 하기에 하나님의 선하신 율법은 피할 수 없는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했는데 이 말씀은 성도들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열심히 살아가라는 말씀인가?
예.
더 낫다라는 말은 풍성한 차원이 다르다라는 말로 유대인이 생각하고 행하는 그 의가 아닌 하나님께서 복음으로 준비하신 바로 그 새로운 의를 말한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서기관보다 더 나아야 된다라는 이야기는 서기관에게 율법으로 기껏 살아봐야 뭐예요 지금? 예. <laughs> 자기 의를 이루는 것밖에 안 됩니다. 이제 그런 게 새로운 차원의 어떤 그런 열심으로 살아라라는 겁니다. 예.
결국 율법을 굳게 세운다는 말씀은 은혜로 이 율법의 목적을 바로 알아 이 율법을 통하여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이시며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나가라는 말이다. 율법의 뿌리로 복음의 열매를 거두어야 하며 복음의 안경으로 율법을 읽어야 한다.
자, 이게 좋은 말이네요.
네.
예. 율법의 뿌리로 복음의 열매를 거두고 복음의 안경으로 율법을 읽어야 한다. 이해해야 된다. 예.
성도와 교회의 모든 생각과 행함은 자신의 죄인됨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의이신 복음 안에서 시작해야 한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구약이 재미있는 이유가 뭐냐면요. 이제 우리가 복음의 안경으로 구약을 보니까, 율법을 보니까 이게 이제 재미있는 거잖아요. 이루어졌으니까요. 근데 이거를 이 사람들은, 유대인 정통파들은 아직까지 이거를 지키려고 그냥 뭐 불을 어떻게 하고 저렇게, 불도 그냥 안식일 때는 피우지도 않고 막 거기에 애를 다 써버리니까 에너지가 그쪽을 다 나와버리니까 이제 재미가 없는 거죠. 노예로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율법의 노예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의로 살게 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의는 자유입니다. 근데 이 자유도 방종이 아니라 참 높은 차원의 어떤 그런 그 자유인데, 자, 이 또한 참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이 세상이 주는 자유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는 자유는요, 이 차원이 다른 자유인데, 이 또한 깨달아야 될 이야기입니다. 이제 우리 한스의 그 하브루타 읽을 때마다 이 차원 다른 이야기라서 <laughs> 이 세상의 어떤 그런 맛이 아니라 참 이 생수의 깊은 맛이라서 참 우리가 이 감격을 이 절제하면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오늘도 하나님의 의, 이제 헬라 단어는 디카이오수네, 아직까지 기억하는데, 이런 하나님의 의를 이제 우리 이미 이루어졌지요. 그것을 누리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